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칠월 사일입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교회는 부흥회를 진행하면서 새벽 예배를 드리지 않아 어, 이 주 만에 새벽 예배를 드리는 거죠. 그래서 좀 감각이 약간, 아, 역시 그 매일매일의 패턴을 만들어서 계속 유지시키는 건 도움이 되고 어, 좋은데, 가끔 그걸 좀 쉬거나 깨거나 그러면 음, 다시 만드는 것도 쉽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 그런 음, 와중입니다. 아, 이런 와중에 오늘은 음, 시편 백 편을 좀 보려고 하는데요. 어, 시편 백 편 말씀을 같이 좀 보고 말씀을 좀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시편 백 편입니다. 온 땅아, 주님께 환호성을 올려라. 기쁨으로 주님을 섬기고 환호성을 올리면서 그 앞으로 나아가거라. 너희는 주님이 하나님이심을 알아라. 그가 우리를 지으셨으니 우리는 그의 것이요, 아멘. 그의 백성이요, 아멘. 그가 기르신 양이다. 감사의 노래를 드리며 그 성문으로 들어가거라. 찬양의 노래를 부르며 그 뜰 안으로 들어가거라. 감사의 노래를 드리며 그 이름을 찬양하여라. 주님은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그의 성실하심이 대대에 미친다. 아멘. 음, 인간에게는 아주 오래된 질문이 있습니다. 아주 예전부터, 고대로부터 끊임없이 정말 많이 묻고 하는 질문인 것 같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인간의 지혜로는 해결하지 못하고 있는 질문이 있습니다. 그것은 인간은 어디로부터 왔는가? 인간의 시작은 언제이며 어, 그것을 처음으로 어, 시작하게 한 존재는 있는가? 성경은 물론 성경은 단호하게 설명하고 있지만 여전히 과학이든 철학이든 이런 것에 대한 끊임없는 질문들을 해오고 있고, 과학도 뭐 근처에 다 가까이 온 것처럼 표현하고 말은 하긴 하지만 아직도 과학도 정확하게 어떻게 그 시작이 되어졌는지 어, 그, 그것은 여전히 신비의 영역에 남가, 남, 남겨져 있는 그런 부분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단호하게 말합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셨음을 증언하고 있고, 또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창조하시면서 단순히 인간의 존재만을 창조하신 것이 아니라 이 땅을 창조하셨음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제 물론 지난 한 주 안 하긴 했지만 이 주 전에 시편을 좀 묵상하면서 보기도 했지만 어, 시편 백 편이 갖고 있는 어떤 무게가 좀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어, 이제 고대로부터 사람들이 갖고 있는 어떤 감정에 대한 말씀을 좀 드렸었으니까 어, 서구가 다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특히 우리나라에선 백이라는 숫자는 되게 중요합니다. 보통 백이라는 숫자는 만, 모든 것들을 가득 채운 그런 숫자이기도 합니다. 아, 물론 지금이야 숫자의 개념이 계속 무한대로 늘어나고 있고 무한대로 뭐 돈도 그렇고 경제적인 지표나 어떤 것들을 표현하는 숫자들이 끊임없이 늘어나고 있긴 하지만 그래도 감정적으로 심정적으로 계속 남아있는 건 만점은 백 점이죠. 백은 무어, 모든 것들을 채우는 거의 완전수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런 감정을 같이 공유하는 음, 동양권 안에 있는 어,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백이라는 숫자를 나름의 의미를 갖고 정하진 않았을까라는 저 나름의 생각. 예, 성서가, 성서학자들이 이렇게 설명하진 않는다는 말이기도 하고요. 하지만 저 나름대로 생각해보면 일이라는 숫자도 시작이기 때문에 중요하기도 하겠지만, 물론 시편이 총 백오십 편이긴 하지만 그 중에 백 편을 정할 때 나름의 의미를 갖고 정하지는 않았었을까? 라는 생각을 좀 해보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 백 편에서 표현하고 있는 것은 무엇이냐? 하나님께서 이 땅을 창조하시고 우리를 창조하셨다는 것을 증언하고 있는 것. 그래서 특별히 삼 절에서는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주님이 하나님이심을 알아라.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주님은 뭐 이런저런 잡신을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주인께서 우리가 온전히, 히브리어는 아도나이라고 표현해야 되는 아도나이가 되시는 분은 온전한 하나님이시다. 그런데 그분은 어떤 분이셨냐? 그분은 우리를 지으셨다. 우리를 지으셨으니, 그럼 우리를 지으셨으면 그럼 우리를 지으신 분이 우리의 주인이 아니냐? 그리고 더불어 그는 우리는 그의 백성이지 않겠느냐? 그런데 그의 백성을 그가 지으셨으면 어떻게 하시겠느냐? 그가 우리를 기르실 것이다. 그래서 우리는 그분의 양이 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셨으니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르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채우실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 어찌 보면 시편이 갖는 무게, 때로는 우리를 위로하기도 하고 때로는 우리의 마음을 대변하기도 하고 때로는 하나님의 역사를 드러내기도 하는 그 과정 가운데 진정한 하나님의 역사의 시작과도 같은 그런 창조의 시기를 다시 회상하며 하나님께서 그렇게 우리를 지으셨으니 우리는 그의 것이고 또한 우리는 그의 백성이며 그렇기에 그분께서 우리를 기르시는데, 그렇다면 우리는 양처럼 그분의 뜻을 따라가야 되지 않느냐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이 땅을 창조하신 그분께서 우리를 이끌어 가 계시다는 것. 제가 지난 한 주를 쉬었기 때문에 새벽 말씀을 다시 시작하면서 아, 그렇다. 이것으로 시작하는 것이 좋겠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셨고 그렇기에 우리는 그분의 것이며 그렇기에 우리는 그분의 백성. 이것이 얼마나 소중하냐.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르시기 때문에 소중하다라는 이 말씀이 저에겐 크게 다가왔습니다. 우리가 힘겨운 인생의 삶을 살아갑니다. 그러다 보니 이런저런 어려움이 있고 이 고통은 이 아픔은 언제 끝날까라는 끊임없는 질문과 끊임없는 아픔의 토로가 우리 안에 끊임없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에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 그때 우리에게 들려왔으면 하는 것은, 저의 개인적인 바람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셨기에 그분께서 우리를 기르실 것이다 라는 그 말씀이 저는 우리에게 다가왔으면 좋겠습니다. 힘겨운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를 주님께서 이끄실 것임에 대한 확실한 믿음을, 왜냐? 그분께서는 우리를 창조하셨기에 그분께서 우리를 그분의 뜻으로 이끌어 가실 것이라는 믿음을 우리가 가질 수 있기를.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시편 백 편이 넘어서고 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신 것에 대한 것들을 다시 회상하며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사를 다시 회상하는 장면들이 나오기도 하고 그런데 백삼 편에 이 말씀, 유사한 말씀이 다시 반복되어집니다. 백삼 편 십사 절을 좀 보게 되면 주님께서는 우리가 어떻게 창조되었음을 알고 계시기 때문이며 우리가 한갓 티끌임을 알고 계시기 때문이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어찌 보면 우리의 시작은, 근데 이게 지금 드러나고 있는 과학적인 근거에서는 정말 참 맞는 말이기도 하거든요. 우리의 시작은요, 티끌과도 같아요. 물론 우리가 인지하는 티끌보다 더 작은 요소가 우리 안에 있는 것은 맞지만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갖고 우리를 창조하신 것이죠. 신비하지 않나요? 그런데 그렇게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은 우리는 어찌 보면 티끌과 같은 존재이기도 한데 그런 우리를 주님은 창조하시며 그런 우리를 하나님은 책임지며 이끌어 주신다는 것. 어찌 보면 힘겨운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는 힘겨움이 쌓이고 쌓이고 쌓이다 보면 나는 티끌보다도 못한 존재이지 않을까라는 회환, 아픔, 힘겨운 마음이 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런 마음과 그런 상황에 처해야 할 때에 하나님께서 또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런 너를 내가 창조하였고 그런 너를 나의 것으로 만들고 그러한 너를 나의 백성으로 삼고 그러한 너를 내가 목자가 양을 키우듯이 너를 키울 것이다. 그렇게 우리를 부르시며 그렇게 우리를 이 땅에 있게 하신 창조주께서 우리를 결코 내버려 두지 않으시며 우리를 이끌어 가실 것이란 기대를 갖고 오늘 하루도 우리의 인생도, 오늘 또 묘한 건 칠월에 새벽 예배로 오는 첫 시작이기도 한 오늘이 그렇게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집중하며 또한 하나님께서 그렇게 우리를 이끌어 가실 것이라는 기대를 갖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소망해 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주님 은혜, 주님의 말씀 가운데만, 주님의 도우심 가운데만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니 여호와 하나님 우리를 이끌어 가 주시고 여호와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셨으니, 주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셨으니 우리를 주님의 것으로, 주님의 백성으로, 주님의 기르시는 양으로 우리를 삼아 주셔서 우리의 인생을, 우리의 삶을 온전히 이끌어 가시는 주님의 뜻 안에 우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지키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우리의 인생을 이끌어가 주시길 간절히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